보릿고개 신청한 사람 손 들어봐. 알았어, 기다, 가려기 오므려. 가자. 박수. 으이. 야, 저거 좀 돌려라. 으이. 아우, 나 더운데 이거 하나 뽑고 할게요. 이해하시오. 아우, 아우, 이쁘다, 야. 으이. 어머나, 언니, 내 기다려, 내가 갈게. 아이고, 시간하고.
아야 우지 마라 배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무릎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셔서 적은 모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선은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
내가 이화여대 무용학과에 나왔잖아. 내 춤 한번 보여줄까?
아야 울지 마라 배꺼질라.
아유, 절로도 가야 되네.
고객게
아유, 아이고, 왜 이렇게 뭐냐 이거.
출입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
아유, 시간, 기간 존만한 관계로 무대로 올라갑니다.
어빼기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
어머니, 오빠 아무데나 맞췄는데 됐다.
한많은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선은 어머님의 한숨이었어.
어머나, 어머나,
언니, 언니는 여기다가 여줘. 내 스타일 슬픈 걱정. 어머니 지랄하고 빤스 다 보일라 그래. 어머님 한숨이었어. 하나 둘 셋 넷.
지랄하고. 이 언니는 만 원 주고 아내를 다 더듬어 버리네. 아니 이만 원 주면 따먹겠다 지랄하고. 씨. 아우 잠깐만, 아우 아파 지랄하고. 아우 거기를 빡 땡기고 지랄이요. 아우 아픈데. 아.